이이 학번 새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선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효과음 짝짝짝 효과음. 입학 후 처음 진행되는 행사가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많이 아쉬우실 것 같아요. 저희 방송국원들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 행사는 거의 참여해본 적이 없는데.
나 때는 말이야, 속초 가서 코에 바람 좀 쐬고 왔는데.
아, 시끄럽고 빨리 영상이나 틀어줘.
반말하지 말라니.
네, 재밌는 거 틀어주세요.
그, 네, 서 여러분을 위해 고려대학교 세종방송국 KDBS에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집중하시고 하나, 둘, 셋!
바로 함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셀파 어때, 셀파?
셀파? 아, 근데 셀파보다는 크파가 낫지 않나?
아니다. 그냥 우리 알잘딱깔센하게 전매추 해주세요.
알, 알, 알. 저저저저 점매 점매추 점매추 메추리 알인가 메추리 알인가 이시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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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 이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연대 선배.
연대 선배다, 연대 선배.
새내기 죄송합니다. 연대 선배는 구형 모델이라 최신 언어 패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그럼 알잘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제가 점매추 점심 메뉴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이 레스토랑은 셀파 샐러드 파스타보다 크파 크림 파스타가 더 맛있습니다.
그럼 그걸로 사주세요. 아, 역시 고대 선배 최고.
역시 고대라 그런지 연대보다 말 되게 잘 알아듣네.
Oh, your order has been complete.
아, 완벽하네.
면상을 보니까 고대생 만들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환영합니다.
고대가 여기에요?
아, 모르고 오셨어요?
잘 몰라가지고.
연대가 구린 건 아시는지.
가끔 듣긴 했어요.
꼬락서니가 이미 연대 갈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뭔 소리예요?
그럼 어떤 학교 찾으시는지 혹시...
일단은 연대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고대는 어떤가요?
학교 좋고.
좋고.
선배들.
선배들.
좋으시고.
좋으시고.
맛집 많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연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어두컴컴한데 저라면 별로 다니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깜빵 같다. 당장 고대로 갈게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고대 새내기들 입학할 때까지 목 빠지게 기다려도 괜찮으시겠어요?
난 항상 다가가고 싶었어.
한 걸음 뒤에
나도 같이 사진 찍을 줄 아는데.
와, 진짜 맛있겠다. 배고파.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 자.
뭐야? 헉, 맛있겠다.
우리 같이.
우리 같이 먹으면 안 돼?
그래,
당연하지. 선배가 사주셨어.
아니, 같이. 나도. 난 이만 수업 가볼게. 나도 새내기랑 놀고 싶다.
사람이. 어? 비 온다.
아, 그러네. 어, 진짜 많이 온다.
나 우산 있지롱.
와, 센스.
선배, 이거 쓰세요.
우린 이렇게 갈까? 가자.
나도 끼고 싶다. 오늘도 나는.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 되어라.
뭐야, 연대 응원가잖아.
정말 듣기 싫다.
저 개소리 내가 처리할게. 커다란 짱돌 있는 깡촌, 구리구리 냄새나는 연대.
I want you go there, I need you go there, I love you go there. I want you go there, I need you go there, I love you go.
그냥 색깔이 다른 것뿐이야. 나는 불협화음.
에? 어느새 부터 대학은 안 멋져. 아, 사장님, 이 전화해 인강 혹은 코로나 우린 좀 보다 대면이 원룸보다 와방이 본가보다 동아리 할아버지 할머니 학번 코비드 십구가 세상을 망치는 중이야. 중요한 건 밥약 씨씨 엠티 대학 라이프.
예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꿀강이 교수님이 나타나서 귀여운 새내기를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이젠 질릴 때도 됐지.
응?
슈, 슈,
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내 말이 얼굴만 귀여우면 뭐해. 난 역시 쿨한 대학원생이 좋더라.
음, 꺼져라.
아, 씨.
다음에 만날 땐 세상에서 제일 가는 대학원생으로 만들어주지.
어쨌든 여기도 벌써 끝이네. 이제 또 새로운 곳을 찾아야겠어.
Hi guys, I'm Dave. I'm a cameraman. I've been doing it professionally for some time now. Welcome to my little man cave. This is where I create some new rigs, some new systems, just try things out. It's a Then I came across this amazing clip on the internet.
I'll show you, watch his head stay totally stationary as I move his body.
Tried it on my own chicken Lizzie, and I was surprised it actually did work. I came up with a number of different prototypes, and this one here sends full H D images directly to my laptop. It's the Galoscam. Let me give you a quick demonstration. The effect is amazing. I don't ever leave her at home anymore.
고려대학교 세종방송국 케이디비에스에서 칠십사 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쿠플존의 KDBS 게시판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